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인데 내려본 적이 없어. 이거 먹어도 돼요, 안에서? 아, 혹시 먹으면 안 될까봐 여쭤봤는데 먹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마카롱도 있어. 바람은 많이 부는데 춥지가 않아. 다행히 이 카페에서 짐 보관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여기 책방인데 여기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휴무래요. 지금은 바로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무슨 셀프 사진관처럼 셀프 사진관이 있더라고요. 근데 오래된 서점처럼 생겼는데 거기서 <clears throat> 아무튼 사진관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서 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 흰다정이다. 나 흰다정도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도 궁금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거기까지 걸어서 가는 게 한 금방 가더라고요. 내 보조 가방. 털이에요, 털. 여기 시장인가 봐요. 사람이 별로 없네, 지금 시간은. 뭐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진짜 많네. 진짜 맛있겠다. 응, 일단 갔다 와서 먹어야겠어. 여기에요.
사진관 이용하실까요?
네.
10분 뒤에 가능하신데.
네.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뒤에 책이요. 이렇게. 아무튼 좋아요.
어떡하지? 아. 이게 뭐야? 너무 어려웠어. 사람들은 다 자연스럽게 잘 찍는데 아무튼 여기 진짜 짱 좋아. 이렇게 담아서 주셨어. 나는 사실 이런 사진을 찍으면서 한 번도 마음에 들었던 적이 없거든요. 왜냐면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도 모르겠어. 좋은 경험이었다. 재밌었어. <gasps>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여기. 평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어디 가나 지금? 일단 뭐를 먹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만 돌아다녀보고. 너무 이쁘게 먹어. 귀여워. 두 손 봐봐. 아니, 너무 궁금한데? 성게 초콜릿이라니. 성게 캐러멜? 문을 안 열었어. 근데 오늘 문 안 연 곳이 되게 많네요. 오니캐러멜. 맛집 같지 않나? 춘선내식당 정 가맥 칠성조선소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이렇게 와 이게 카페야. 아니 갑자기 동그란 책이에요. 이게 발매트인 것 같아요. 이거 좀 귀엽긴 하다. 위에 것도. 이게 다 핸드메이드인가 봐요. 신기하네. 공룡처럼 생겼는데. 나오면 칠성조선소. 여기 오리 한 마리가. 어? 진짜 오리. 귀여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laughs> 만신창이. 포기했어요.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를 할 수가 없어. 지금은 진짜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가보려고요. 여기도 있네. 강릉에서 먹었던 완전 오랜만에. 조금 쉬었다 가야 되겠어. 속초가 뚜벅이한테 좀 힘든 이유가 너무 다 멀찍이 떨어져 있어. 가고 싶은 곳이 다 너무 멀찍멀찍이 떨어져 있고 좀 그렇네. 그리고 그때 강릉에서는 짐 보관이 되니까 그게 좀 수월하게 다녔는데 이 무거운 거 지고 다니니까 조금 이 안에 갇힌 것 같아, 이렇게. 짠! 여기 갈 거예요. 여기 가고 싶어가지고.
There's no better time than now, 유잉끄.
맥주 하나 시켜 먹으면 안주랑
There's no better time than now, 유잉끄. There's no better Than now. You in
여기 진짜 좀 신기한 분위기예요. 너무 좋았어. 근데 저 진짜 여기가 너무 먹고 싶은데 고민하고 있어. 여기 돼지꼬리를 판다는 거예요. 그래도 돼지꼬리가 뭔지 너무너무 궁금해. 오픈이 5시라서 일단은 숙소에 가서 체크인을 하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고민된다. 일단 숙소로. 여기가 선라이즈 호텔이랑 같이 있는 거. 진짜 체크인 너무 힘들었어. 아니 여기는 체크인 무인 체크인인데 문자로 방 번호랑 키 번호가 온다는데 저는 문자를 받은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엄청 헤매다가 지금 드디어 체크인을 했어. 끝방이네. 되게 깔끔하다. 와, 딱 이렇게 엄청 깔끔하고 이렇게 있네. 여기가 어떨라나? 여기는 그냥 view는 없는 거. 아무튼 괜찮다. 시장에 다녀올 거예요. 시장에서 약간 먹을 만한 거를 하나 사오고, 가깝거든요. 앞에 엄청 가까워가지고 숙소에서 먹으려고요. 편하게. 근데 숙소 되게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 엄청 저렴하고. 아, 저기 허피리분지. 아, 저번에 먹었었다, 저기. 근데 떡볶이는 그냥 좀 그랬던 것 같고 꽈배기는 맛있었던 것 같아. 꽈배기 먹을까? 여기가 웨이팅이 많더라고요. 아까 이렇게. 뭐지? 아, 감자전이구나. 유명한 데인가 보죠? 오늘 닫았네. 샀어. 뭘 사왔는데 아, 뭐랄까 <laughs> 정말 기름을 때려 붓더라고요. 먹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밤을 새고 와가지고 거의 한 2시간 잤는데 그마저도 잠을 설치고 왔단 말이에요. 정신이 엄청 몽롱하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한번 먹어볼게. 궁금하다.
옛날에 먹어본 적이 있는데 거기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맛이 너무 자꾸 생각이 나서 꼭 다시 와서 먹어야지 먹어야지 했는데 약간 비주얼이 정성을 다해서 해주시는 느낌이 아닌, 속초에 있는 쪽인가? 그쪽에 할머니가 구워주시는 데 있거든요. 진짜 정성을 다해서 구워주시는데 정말 바싹바싹하고 안은 완전 촉촉하고 한데 이거는 그냥 약간 기름에 절여진 맛? 근데 저는 속초 중앙시장 왔을 때 유명하다는 음식들을 정말 다 먹어봤거든요. 만석 닭강정 빼고 다 너무 실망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신뢰도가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했는데 너무 아쉽다.
비싼 상황이었죠?
아, 이제 한숨 자야 되겠다.
어, 맛있다. 야,
햇빛 진짜 좋다. 이 햇살에 한숨 약간 자야 될 것 같아.
그래 시원시원한 게 좋잖아요. 그게 그렇다 보니 나중에 큰 돈이라도 벌면 여유롭게 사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막 이런.
다시 나갈 거야. 밥 먹고 야경 보러 갈 거예요. 야경이 너무 보고 싶은데 좀 추워가지고 무서워. 갈 수 있을지 갈 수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저녁을 먹긴 해야 돼서. 아, 저기구나. 바람 부는 거. 여긴데 설마 나밖에 없는 건가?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네.
진짜 너무 잘 먹고 나왔는데, 너무 잘 먹고 나왔는데 너무 춥다. 좀 찍고 가야 되겠다. 응, 나도. 아, 여기 어제 야경 예뻤는데. 아, 저기가 여기 야경이 조금 괜찮았어요.